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매일 저녁 기도회 저희들 기도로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매일 저녁 기도회로 하나님 또 이렇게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천군 천사 불말과 불병거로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오니 성령 하나님 아버지셔 이 시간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매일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더 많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기도자들을 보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이 지금 이방인의 맞대라고 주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맹인된 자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지나가실 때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그 심령으로 오늘 자리 가운데 섰사오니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자비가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서 말씀을 또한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그 모습이 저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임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이 마음이 이 진실한 마음이 주께 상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한 마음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예수 믿는 믿음, 하나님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하나님 우리가 사모하고 사모하니 아버지 그 믿음 꼭 주시옵고 아버지 예수 만나야 되겠습니다. 예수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성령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대에 성령 받지 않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저 세상 마귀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아버지 주 예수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교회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심령의 부흥이 있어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간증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셨사오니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내 백성을 끌어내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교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께 아버지 엎드렸사오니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어, 저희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가진 성경책은 신약 쪽에 백구, 백구 페이지 정도쯤에 있습니다. 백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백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그 앞절에 저희들 십 장, 십 절, 십 장에 보면은 그 앞에 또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어, 말씀하시기를 어, 아버지, 그죠? 우리, 우리 주, 주님께서 어, 또 칠십 인을 세우시고 또 각 지역을 둘씩 보내셨죠. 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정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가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받는 사람이 거기 있으면 평안이 그들에게 머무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어, 너에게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면서 그 말씀하시면서 심판 때 말을 하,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신 말씀, 너희 말을 듣는 자, 예수님께서 보내신 사람, 제자, 예수님께서 보내신 제자들의 말을 듣는 자는 곧 예수님, 하나님 말을 듣는 것이요 라고 합니다. 내 말을 듣는 것이요. 그러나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제자들을 저버리는 자는 나를 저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곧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나 보내신 이 일을 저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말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 하는 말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받아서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듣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를, 얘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한 목사님, 그 말씀을 꼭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 그 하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로 하나가 되겨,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합니다. 만유의 구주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만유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잘 믿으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믿을 때 눈물이 믿음의 증거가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찔림이 없다면, 회개가 없다면 그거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신앙 자체가 기복이 너무 있었고 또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다 보니까 아직도 여전히 옛 습관에 젖어서 자꾸 그 옛 습관 마귀에 쫓아 마귀가 하는 그것에 말씀보다, 말씀보다도 그곳에 이끌려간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제 마음이 돌처럼 반석처럼 굳어서 눈물이 아무리 말씀으로 말씀하셔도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회개의 영이 없다면 정말 우리는 너무나 이 땅 가운데서 무슨 왜 살아야 되는지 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실망하게 하는 것, 예수님을 실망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 우리가 어, 하나님께 또 실망하게 하는 것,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의 뒤에 누가 계십니까? 때가 악하다고 합니다. 세월을 아끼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저도 많은 세월을 지나왔지만 벌써 뭐 여러분 어, 나이가 들면 사실 육신적으로 빨리 갈 날이 멀지 않지 않습니까? 살아야 할 날보다 가야 할 날이 많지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예수 만났다고, 성령 받았다고 혹시 착각하며 사는 것은 아닌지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 오늘도 우리가 정말 만유의 구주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인지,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담임 목사님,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또 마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도 만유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또 한번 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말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의 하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만유의 구주 되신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눈물이 없음에 대해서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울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의 증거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실망하게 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또한 때가 악하다고 하셨으니 세월을 아끼는 하루하루를 또 성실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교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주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 만나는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필요한 그 모든 것들 채워주시옵고 하나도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옵소서. 또 아픈 환우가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시고 회복하시어서 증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하나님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루어지게 하시며 저 자유주의 공산주의들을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함께 모든 것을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 기도문으로 오늘 매일 저녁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어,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